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택한 자녀의 부르짖음에 귀를 또 기울여 주시고 우리보다 앞서서 하나님은 우리를 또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이 시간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무더운 또 날씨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들 건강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근심에 눌리지 않도록 어려움과 또 고난 속에 우리가 더욱 항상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또 섭리를 우리가 더욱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우리 성도들 또 일터와 또 생업의 현장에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우리 성도들이 또 일하는 곳에, 자녀들이 또 근무하는 곳에 하나님 생업의 지경을 또 넓혀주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하오니 이제 새 이제 정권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정말 긍휼의 또 사랑으로 보살펴 주셔서 백성들이 평안하고 또 연밀 살 수 있도록 환경을 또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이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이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시편 십팔 편 일 절 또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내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구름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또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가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아멘. 시편 이십팔 편의 제목이 이제 일 절 위에 보면 조그만 글씨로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예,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감사하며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그런 또 시도입니다. 다윗이 모든 어려운 이 고비와 역경을 이제 넘, 넘은 후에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양의 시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다윗은 고백하기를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또 사랑하나이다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여러 또 힘이 이제 사실 필요합니다. 물질의 힘도 좀 있어야 되겠고 사람들의 또 도움도 있어야 되겠고 무엇보다 또 우리 또 체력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지혜와 지식의 힘도 있어야 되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힘, 나의 힘의 원천이 되어 주신다는 것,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항상 하나님을 나의 또 왕으로, 또 하나님이 내 힘의 또 원천으로 하나님을 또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일에는 이 힘이 이제 필요합니다. 어려운 또 난관을 또 극복할 수 있도록 이 힘이 있어야 우리는 이 역경을 헤쳐나갈 수가 또 있습니다. 또 힘이 있어야 내가 계획한 거, 내가 또 구상하는 거, 그것을 또 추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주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추적하는 그런 또 사울의 군대에 늘 그런 동굴과 험준한 그 바위산에서 그 도망을 가고 몸을 피해야 했지만, 그러나 늘 하나님 자신의 안전을 지켜주셨기에 하나님만이 나의 또 요새요 또 반석이 되어주신다. 이것은 실제로 다윗이 수많은 그런 고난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체험한 그런 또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는, 정말 나의 생명이 전, 생명이 절대 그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을 때, 또 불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했을 때, 또 사망의 줄, 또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있을 때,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을 때, 내가 피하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이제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이 고난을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기도의 힘으로 그런 버티고 결국 인내하며 승리를 거두게 이제 된 것입니다. 다윗은 육 절에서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있습니다. 환난 중에 그런 원망하거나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또 찾은 것이 아니고 환난 중에는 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이 팔 절에 보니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입니다. 코로 숨을 내쉬는 것은 강렬한 이 감정이 담겨져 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코로 연기를 품어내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 분노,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실행된다는 것을 또 보여주는 또 말씀입니다. 또한 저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하나님께서 이 폭풍의 두려움 속에서 바로 나에게로, 위험에 처해 있는 나에게로 또 강림하시고 주변의 모든 도전하는 세력들, 나를 공격하는 세력들을 물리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그 또한 다윗만의 고백이 아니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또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힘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힘으로, 또 기도할 때 하나님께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또 이 어려움을 헤쳐나감으로 하나님을 진실로 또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폭풍의 두려움 속에서 기도하는 자에게 강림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의지하며 또 기도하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